자, 일단은 일 씨씨가 삼, 어, 일 씨씨가 일 세제곱 센티미터라는 내용을 아신다라면은 밀리미터를 전부 다 뭘로? 센티미터로 바꾸는 게 좋을 거예요. 그래서 D가 얼마? 칠 점 오 센티미터. 그 다음에 행정 L이 얼만데? 똑같이 칠 점 오 센티미터. 거기에 압축비 입실론이라고 쓰잖아요. 우리 압축비가 얼마? 팔 대 일이다. 어, 일 인, 어, 사 실린더. 더에 뭐? 어, 연소실 체적인데 이걸 총 연소실 체적이라고 했죠. 총. 총이란 거 기억해 두시고 총, 총. 연소실 체적을 구하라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일단 우리 뭐부터 알아야 돼? 연소실 체적부터 구해야겠네요. 그죠? 어, 연소실 체적을 구해야 되는데, 야, D하고 L 준 거 보니까 행정 체적 구하라는 거고, 행정 체적 구해다가 압축비를 쓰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쓰라는 거지. 압축비는 원래는 뭐예요? 압축비는 음, 어, 가장, 가장 큰 체적, 압축하지 않았을 때 체적에다가 압축했을 때 체적, 연소실 체적을 나누면 된다고 했죠. 근데 이걸로는 해결이 안 되잖아요. 왜? 이걸로 구할 수 있는 게 어, 배기량이고, 배기량은 그 뭐야? 행정 체적이잖아요. 그럼 이걸로 행정 체적 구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할 수가 없어. 해결이 안 되니까 어떻게 된댔어요? 자, 연소실 체적은 뭐야? 행정 체적 더하기 실린더 체적, 아, 행정 체적 더하기 연소실 체적이라고 얘기한댔지. 맞습니까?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나눌 수 있댔죠. 연소실 체적은 뭐야? 연소실 체적분 행정 체적 더하기 뭐? 연소실 체적분의 뭐? 연소실 체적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분모 분자 같으니까 이걸 뭘로 쓸 수 있다? 일로 쓸 수 있죠. 일. 요거를 일로 바꿀 수 있죠. 일. 일, 인 압축비가 얼마야? 팔이라면서요. 팔 대 일, 팔. 그리고 거기에다가 뭘 줬는데? 여기에 이거 두 개로 뭘 구할 수 있다? 이거 두 개로 뭐 행정 체적을 구할 수 있잖아요. 어. 야, 이거 진짜 계산기 없이 어떻게 이걸 계산하라고, 그죠? 자, 그래서 직경에 우리 그 원의 단면적부터 구해야 돼요. 파이 알의 제곱이라고 했죠. 원의 단면적. 거기에다가 뭐 곱하기 행정을 하면은 이게 뭔데? 행정 체적 배기량이 되는 거지. 그러면 삼 점 일사에 그 다음에 어, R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분의 칠 점 오 센티미터의 제곱이 들어가야 되네요. 극혐이네, 극혐. 그게 <laughs> 칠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가야 됩니다. 제곱 센티미터에 센티미터 들어갔기 때문에 세제곱 센티미터 나오죠. 부피 단위는 나와요. 그래서 이 상수를 다 곱해서 행정체적 구한 것을 여기에 집어넣는 거죠. 그래서 이 행정체적 구한 게 얼마냐, 제가 미리 좀 계산을 해놨습니다. 시간 관계상. 그래서 이거를 구하면 삼백삼십일 씨씨 정도가 됩니다.